히트! 야, 흘리는데 딱 때렸어. 사이즈 좋아. 오케이, 축하해. 히트! 오, 사이즈 good! 3자야, 3자. 오케이. 야, 야, 씨. 자, 오, 3자급이네. 그제? 와, 사이즈 좋다. 히트! 와, 기가 막히다. 땅의 미소.
야, 오지다, 오지.
되지가 않아. 땅의 미소. 5자 터죠, 5자 터. 아, 오면은 5자는 한 마리씩 구경하긴 하는데. 야, 물 진짜 좋다. 어? 기가 막히다, 물. 그냥 던지면 나올 것 같아. 어? 쇼크리더 좀 다시 매고. 23무. 히트! 오우, 야, 야. 오, 나쁘지 않아. <laughs> 야, 이거 뭐 어떻게 물은 거지? 야. 오. 나쁘지 않아요. 왜 이래? 가만히 있어야지. 자, 오, 3자급이네. 야. 24 무무 GR. 좋다. 야, 경치도 좋고. 오늘 못 잡아도 돼. 이제 한 마리만 잡아도 돼. 사이즈 좋아. 와, 24 무무 GR. 히트!
아, 이거 좋아. 야, 이거 또 두현이 때문에 그냥 또 이런데 또 오지에 또 <laughs> 와서 손맛 본다잉. 야, 야, 가을 쏘가리 힘 좋다. 동면터. 그렇지. 야, 야, 오케이. 자, 야, 완전히 바늘을 삼켰네. 24 무무 LT. 응. 어? 아이고, 하나 오네. 헤헤. 어디 숨어 있다가 하나 왔네. 무무 플러스 LT. 꽂아서 잡아볼까? 오우씨. 히트! 두 번 때려, 두 번 때려. 오. 야, 요건, 아우, 빠졌어. 야. 사이즈 괜찮네. 두 번 때렸는데, 와, 새끼. 빠지네. 뜰채야? 오. 랜딩 넷 사용하네. 오케이. 천천히 해. 4자야? 오케이, 축하해. 히트. 아, 왜 빠지냐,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 고기 좀 나오겠다, 야. 저 뛰어버리네, 팍, 점프. 놀래가지고.
히트! 어우, 나이스! 야, 여기 사이즈가 나쁘진 않다잉. 오우, 3자네. 3자야, 3자. 넘으면 넘었지 빠지진 않을 것 같아. 그렇지? 오케이. 야, 좋아. 새끼들이 왜 테일훅에 자꾸 걸리지? 오케이. 야, 좋다. 어? 무무 플러스 LT. 여기 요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네. 차근차근 지지면 잡겠어, 계속. 편집을 잘했는데 아까. 히트. 아이고, 아이고. 쏘가리야? 야, 쏘가리 맞아. 민호만해. 감마 플러스, 아니, 무무 플러스 GG. 내년에 만날 수 있을까? 내후년. 잘가. 히트. 그치. 나쁘진 않구만, 그래도. 아이고, 빠졌네. <laughs> 그렇지. 오, 나쁘지 않네. 아닌가? 오.
나쁘지 않네. 오케이. 맥살을 잡았네. 맥살을 잡았어. 응? 맥살을 잡았어. 움직이는 고기네. 고기가 그냥 뿌연해. 뿌예. 응? 야, 힛. Falling bite. 나쁘지 않아. 야, 엄청, 엄청 난리쳐. 손맛 좋다. 완전 폴링 바이트 해가지고 지도 놀랬나봐. 야, 손맛 좋아. 완전 강 건너에서 물었어. 야, 오, 나쁘지 않구만. 그제? 와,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아. 야, 완전 폴링 바이트야. 떨어지자마자 그냥, 어우, 깜깜해지네 이제. 여기야말로 야간에 조용하면 막 올라타겠다, 야. 그치. 아차, 아, 사이즈 좋다. 야, 흘리는데 딱 때렸어. 사이즈 좋아. 3자 중반. 3자 중반 이상이다, 기용아. 어우, 이제 버티는 거 봐. 오! 어? 어, 사이즈 좋은데? 야, 4자다, 4자. 어. 야, 흘려주는데 딱 때리더라고. 무무 플러스 LT. Landing만 살살 하면 돼. 4자, 오! 4자가 넘나봐. 야, 씨. 리멤버인가? 5자 리멤버? 때리는 힘이 장난이 아니었어.
쏘가리다. 뜰채 한번 쓰자. 뜰채, 뜰채. 오랜만에 뜰채 한번 쓰자. 오, 사이즈 good. 갈써. 오, 야야야야. 갈써. 뒤로 딱. 야야야야. 저리 가, 저리 가. 아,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이거. 야씨. 졌어. 야, 오자, 오자. 오자, 야. 야, 이거 몇 년 전 리멤버다, 리멤버. 장난 아니야. 야, 이거 봐, 경아, 오자. 오, 야, 씨. 낚시 안 해도 돼, 이제 오늘. 아니, 딱 때리는 게 그 자리에서, 와, 이 새끼 봐, 이거. 장난 아니야.
아까 위에서 때렸다니까.
야, LT. 오늘 여기 오고 싶더라고. 응? 그 예산놈이 아니야, 이게. 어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와, 기가 막히다. 야, 주둥이 봐, 주둥이. 야, 나 이거 저거 할 줄 알았더니 그냥 3자나 넘을 줄 알았더니, 와, 어마어마하구만. 응? 참, 리멤버네, 리멤버. 몇 년 전에 여기서 비 오는 날 5자 잡았잖아, 형이. 그니까 똑같아. 자, 고기 좀 한번 붙여주세요. 오, 잘 살아라. 다음에 또, 응? 만나고 싶진 않겠지, 이놈이. 그지? 나한테? 응? <laughs> 자, 한탄강 쏘가리 5자 릴리즈 갑니다. 자, 잘 가세요. 오, 고맙다. 찐맛 보게 해줘서.